다 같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Showtime 뉴이스트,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와.
하면 새학기.
아, 너무 좋죠.
그죠. 새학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더 뭔가 새로운 마음가짐 뭐 그런 게 네, 그런 게 있는 날인 것 같아요.
두근두근대고.
뉴이스트의 선물 대잔치 인가 봄.
인가 봄?
그런가 봄.
나는요 진짜 깜짝 놀란 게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이 박스 세 개로 합친 거죠.
네.
아, 이거네.
맞네.
아, 원래 이 크기가 아, 이 크기가 아니라
여기서 안 보이는데.
벌써부터 신뢰감이 떨어져요.
작은 박스를 세 개 묻힌 거구나.
좋습니다.
Go! Go!
우리 같이 게임하러 가요.
네, 저희랑 함께 영화 보러 가요. 영화 보러 가요.
영화 보러 가요! 영화 보러 가요! 알죠, JR이? 영화 보러 가요!
아,
우리 Go!
게임하러 가요.
써내려간 우리 사랑은 나의 눈.
오케이.
꽈배기 아하.
김에 까 아하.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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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너 매를 했어.
타임 타임 타임.
과메기야, 꽈배기야.
아니, 발음이요.
우길 걸 우겨.
발음이요. 근데 나는 잘못 들었어.
정확히 이렇게 얘기했어. 까베기라고.
그러니까
까베기라고. 아, 사투리 안 되지.
사투리 안 되죠.
아이스. 아하.
스이야, 아하, 감자전, 아하.
해물전, 해물전.
걸리적거리는 숲이 뭐라니.
강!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강! 빠르게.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예.
문제 주세요.
너도
최! 10cm의 봄이 좋냐? 어, 맞았어요?
로이킴, 봄봄봄.
최.
게임.
오케스트라 넘버 47번.
곽! 뭔지 모르겠는데 봄의 우정. 봄날의 뒷골목.
비겁하다 욕하지 마.
곽! 어린이의 봄. 자, 한 번만.
강! 새싹들이. 새싹들이.
아니야, 최. 새싹.
새싹들입니다. 새싹들입니다.
시작.
아, 잘 되네.
아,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잘 되네.
장점이 한 번에
3, 2, 1, 땡.
아, 어렵다. 7, 8, 9, 90개.
와.
딱 90개.
와.
Yeah. Planet Starlight and more than impressive.
실격. 종현아 포기하자.
내가 실격이야 근데. 아저씨 나오세요. 아저씨 나오세요. 실격.
아니, 뭐 많이라도 담든다.
아, 종현이 안쓰럽다 진짜.
부엌에 해주세요. 네. 불쌍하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뭐야? 잠깐만. 아니, 뭐 많이라도 담든다.
뭐야?
뭐야? 잠깐만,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동호야.
잘하면 이길 수 아니야.
그만 포기해. 너 되게 좀 그래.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동호야, 너 뒷모습이 되게 듬직하거든.
기다려봐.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100, 113?
와.
와, 봤냐? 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아. 그냥 좋은 장비를 살 뿐이야.
시작.
여덟.
아홉.
오!
야, 이거 못 이긴다.
와.
와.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하면은
네. 와,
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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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기.
아, 백호
민현 물.
삐걱삐걱 고장나도 고쳐가는 사이. 매일 난 헤매. 삐걱삐걱 고장나도
갓김치 여덟.
그렇지.
아픈 거 아니지?
황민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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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민현.
삐걱삐걱 고장나도 고쳐가는 사이.
소개하기.
누구부터 해요?
저부터 할게요.
네.
짐졸렸 넷, 짐졸렸 넷, 짐졸렸 넷.
짐종현 아니지.
짐종현 누구죠?
그냥 너 짐이 되진 않아, 종현아. 너 짐이 아니야.
빠지라고요?
황민현, 황민현, 황민현. 최민기 둘.
아니.
가위바위보!
내게 머물러요. 어색한 이별은 내게 꿈일 것 같아. 두 눈이 닿는 순간이 되면
우리 둘은 동쪽에서.